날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 스타로 꼽혀온 강소라씨. 최근에는 드라마 맨도롱 또똣의 주인공으로 제주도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패션 감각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화제가 됐던 미생 속의 오피스룩부터 최근에 아주 캐주얼한 룩까지 그녀의 모든 패션 스타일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별들에게 물어봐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바쁘신 거예요?
요즘에 패션 광고 시즌이기도 하고요.
아,
조승우 씨가 또 맨 오브 라만차의 10주년 기념, 예, 그래서 포스터를 촬영을 했어요.
뮤지컬계 탑스타. 아, 진짜요?
네.
근데 우리 오늘은 특별히 뭐 주제를 받으셨어요?
아니요, 전혀 받지를 못해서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할 건지.
그죠? 어떻게 이제 막. 그러니까, 누구, 예, 오늘. 오늘 키워드를 드릴게요. 네. 아, 여기 보면은 20kg.
쌀인가?
쌀, 나도. <laughs> 단순하니까 우리는.
<laughs> 그러니까 먹는 거가 가장 중요한 거죠.
<laughs> 20kg 39,000원.
39,000원.
39,000원짜리 쌀인가? <laughs> D컵.
D컵?
남자는 아닌 건데요? D컵 얼마나 되는지 잘 아시나요?
아니요. 사실 여성복을 하긴 하지만 여자의 신체의 사이즈는 잘 몰라요.
순수 컨셉이신가요?
순수 컨셉이라기보다는 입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아, 오피스룩.
오피스룩.
이특, 이특.
오피스룩이면 이특. 이특이다.
이특 씨랑, 그쵸.
그럼 이특하고 뭐 스캔들이 난 건가?
아, 어떻게, 누구예요, 오늘은?
제가 워낙에 성격이 좀 이렇게 좀 친화력이 좀 가끔 과하다 보니까 좀 더 여성스럽게 보이도록 신경을 많이 썼어요.
아, 그래서 39,000원. 강소라 하면은 39,000원이라는 게 정말 딱 떠오르잖아요.
맞아요. 그 드레스 자체도 정말 굉장히 이슈가 됐던 게 사실은 정말 잘 어울리셨고, 저는 당연히 명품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그쵸. 저는 강소라 씨가 조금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그게 이제 저렴한 브랜드의 드레스잖아요.
아, 일명 저렴이 드레스라고. <laughs>
일반 시청자분들도 많이 입을 수 있는 드레스인데도 그렇게 과감하게 선택을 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강소라 씨 드레스 같은 경우는 전 매장에서 품절이 돼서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는 없고요. 바로 다음 날 오전 일찍부터 매장 오픈 직후부터 많은 소비자들의 문의가 있었고 정말 정말 뜨겁다는 말이 맞았던 것 같고요.
근데 원래 그 여배우들이 드레스 시상식에 고를 때 그런 기준 같은 게 특별히 있나요?
네. 브랜드에서도 홍보도 있겠지만 겹쳐지는 드레스를 입는다는 거를 사실 꺼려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몇 번 그런 사례도 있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는 거와 또 이제 얼마만큼 이뻐 보일 수 있는지를 많이 생각을 하죠. 그리고 저는 강소라 씨랑 한 1년 정도를 광고 촬영을 같이 했었어요.
아, 정말요?
근데 정말 강소라 씨가 왜 그 의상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너무 알겠더라고요.
아,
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격도 워낙 털털하시고 그리고 바디 라인이 정말 최고예요.
그럴 것 같아요. 강소라 씨가 처음부터 이렇게 날씬하지 않았던 거 아세요, 혹시?
얘기로는 들었는데 저는 이제 실제로 작년에 1년 정도 봤을 때 처음에는 날씬하긴 했지만 그래도 연예인처럼 날씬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응.
근데 이제 점차 점차 마지막 촬영할 때는 뼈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너무 말랐어요.
우리 아까 키워드 중에 20kg 있었죠. 이분이 20kg를 감량하셨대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
이제 이해가 돼요. 그렇게 많이 살을 뺄 수 있었다는 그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 39,000원짜리 드레스를 입을 수 있었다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대단하신 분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강소라 씨 보면은 볼륨감이 되게 남다르신 것 같아요. 아까 D컵.
맞아요.
강소라 씨가 그래서 그런 남다른 그런 glamorous한 되게 훌륭한 몸매 덕분인지 그 이태리 명품 란제리 브랜드 그 화보를 찍으셨어요. 그래서 강소라 씨의 화보들을 보면 우아하거나 <laughs> manish하거나 완전 커리어우먼 스타일이나 그런 굉장히 깊이감이 있는 강소라 씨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쵸.
실장님 혹시 그 단어 아세요?
뭐야?
멋쁨?
알아요. 멋지고 이쁘고.
네.
저도 신세대예요.
아니, 난 당연히 <laughs> 모를 거라고 생각.
<laughs> 저도 신세대예요.
그 인터넷 신조어인데 진짜 맞아요. 멋지고 예쁘다.
맞아요.
정말 그게 강소라 씨는 그냥 예쁜 여배우들하고는 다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요즘 되게 눈여겨서 들어오는 여자 연예인 중에 한 분이 강소라 씨거든요. 근데 그게 멋있어요.
근데 대부분 멋있으면 안 이쁘고 이쁘면 멋있지 않을 텐데 딱 강소라 씨는 멋있으면서 이쁘다.
그쵸. 예뻐.
강소라 씨 같은 경우는 일명 오피스룩이 그 친구의 가장 키워드가 아닌가 요즘에는.
최근 들어서 맞아요.
그쵸? 강소라 하면은 이제는 오피스룩이 딱 뜨더라고요. 미생 때문에 그런 건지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정말 대중들한테 그렇게 인기가 있었던 이유가 리얼보다 더 리얼한 그런 리얼리티들?
그랬다면서요.
근데 그게 연기뿐만이 아니고 그분들이 입은 의상, 그다음에 헤어, 메이크업이 그냥 정말 일반 회사원분들의 그런 룩이었어서.
저는 그러니까 그런 룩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많이들 공감을 했다는 얘기를 많이 듣더라고요. 오피스 룩 하면은 막 키릴 같은 것들을 해야지만 커리어우먼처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강소라 씨는 거기서 단화라던가 사실 펌프스라던가 가벼운 것들, 굽이 없는 것, 그게 더 오히려 활동적으로 보이고 실생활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룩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아, 맞아요. 펌피스 같은. 네. 아. 네. 사실은 이제 저는 아무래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니까 헤어 메이크업 되게 눈여겨봤었거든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 면접 시즌 되면 그렇게 면접 시험 볼 때 헤어 메이크업을 많이 받고 가세요. 근데 정말 제가 그냥 가장 많이 해드리는 스타일이에요.
그쵸. 필요로 하죠.
실제로 거기에서 나오는 그런 깔끔하게 묶은 포니테일 머리 묶는 스타일이나 아니면 색조감이 너무 과하지 않고 약간 뽀사시하면서 약간 화사한 듯한 그런 톤의 메이크업들.
그럼 말로만 하지 말고 좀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까요? 제가 쓰는 거?
하도 많이 써서 위치를 알아요. 여기 보면 <laughs> 그쵸.
진짜 거의 다 썼네. <laughs>
유독 많이 쓰는 아이들이 약간 아나운서 시험 때도 그렇고 입사 시험 볼 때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너무 과하지 않은 피치 계열.
피치 계열.
그렇죠. 그리고 약간 톤 다운된 좀 차분한 핑크. 그리고 중요한 건 펄감이 많이 없어요.
그쵸. 면접 보러 갔을 때 너무 반짝반짝하면 이상할 것 같아.
너무 화려한 느낌이 드니까 그래서 조금 극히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끔. 그리고 이제 립 제품 같은 경우도 약간 코랄 느낌 내지는 핑크 느낌 정도가 자연스럽게.
그럼 한마디로 딱 복숭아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오, 그렇죠.
복숭아의 그 그라데이션과 뭔가 그런 게, <laughs> 그렇죠?
아, 너무 전문가 다 되셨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조금 나는 입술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그럴 경우에는 입술 안쪽에 약간 틴트 느낌 나게 살짝 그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건강해 보일 수 있죠.
살짝.
혈색감 있어 보이고.
맞아요. 그리고 뭐 저는 요즘에 최근에 강소라 씨가 들어가는 건, 맞아요.
드라마 제목 저 처음에 한 10번 봤어요. 맨도롱 또또또.
저는 그 발음 죽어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할게요.
맨도롱 또또?
또또. <laughs> 맨도롱 또또 이 드라마는 전작인 미생하고는 좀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그 전에 했던 캐릭터들이 굉장히 좀 강했었어요. 이번에 정주는 나 스스로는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허당기도 있고 전혀 그렇지 않은 캐릭터라서 오히려 실제 저랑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요.
배경이 제주도 올로케 드라마거든요. 그래서 계속 제주도를 배경으로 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조금 의상이나 이런 것도 좀 액티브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주도 하면 바람. 그러니까 뭐 바람막이 같은 그런 스포티한 느낌을 살리는 것 같은데, 예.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런 잠바 입고 초반에 나오셨었어요. 그리고 강소라 씨가 아무래도 이런 건강한 이미지의 연예인이다 보니까 스포츠웨어 브랜드 지금 전속 모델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활동성 있는 운동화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을 조금 많이 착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기대돼요. 강소라의 또 다른 키워드가 하나가 또 생길 거니까 되게 눈여겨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제주도녀 스타일. 그러네요, 진짜. 우리가 이번 주는 또 대세녀 강소라 씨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다음 주는 지금 너무 쟁쟁한 분들을 많이 해서 어떤 분이 또 나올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맞아요. 저는 오늘 강소라 씨라고 해서 조금 딱 쇼킹했던 것처럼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누구 쇼킹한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그러니까. 우리 일주일도 알차게 지내고 다음 주에도 우리가 화이팅 할까요?
네.
네. <laughs>